어우, 좋아요. Good shot. Wow. 한번 스윙 한번 해볼까요? 이 면이 너무 일어나면서 백스윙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몸이 리버스 피봇, 역피봇 현상이 나오거든요. 한번 백스윙 한번 동작 한번 해볼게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오른쪽 옆구리가 조금 이렇게 말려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간다 생각해야 돼요. 오른쪽 옆, 옆구리가 말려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좀 이런 이미지겠죠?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빠져야 돼요?
살짝 빠지죠, 이게. 그리고 스윙. 머리는 최대한 이 느낌상으로는 머리가 내 몸 돌 때 같이 돌아도 괜찮으니까 이게 남아있으려고 하지 마세요, 머리. 머리가 이 채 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가세요, 이거 백스윙 하면서. 오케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 다운스윙 할 때 지금 몸이 왼쪽으로 많이 가시잖아요. 이 손목이 풀리면서 내려오세요. 캐스팅이라고 그러죠. 이게 백스윙 갔다가 손목의 각도가 최대한 얘가 여기가 유지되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임팩이 돼야 되는데 백스윙 갔다가 얘를 이렇게 펴버리면서 가니까 클럽 페이스는 닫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좀 더 손목이 어떤 느낌이 나냐면은 얘를 이런 이미지. 근데 이거를 이 뒤쪽이 아니라 밑으로 해갖고 밑으로 해갖고 손목을 너무 이렇게 펴지지 않게끔 각도를 유지하면서 펴지지 않게끔 한번 해보시겠어요? 백스윙 갔다가 썩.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뜨리는 거예요. 하면서 밑에서 볼을 걷어내려 하지 말고 손목이 좀 채가 늦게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완전히 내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내려준 이후에는 임팩, 팔로우까지 이 손에 힘이 없이 그냥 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손목 최대한 힘이 빠지면서 걸리는 느낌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걸리는 느낌. 힘을 지금만큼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세게 치려고 하는 게 얘를 보면은 얘를 내리는 힘을 써줘야 되는데 얘를 빨리 보내려고 하는 힘을 쓰다 보니까 이 손목을 너무 많이 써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내리는 거예요.
풀리는 현상. 이미지는 이 클럽 샤프트가 조금 어떻게 보면 내 몸이랑 좀 이렇게 가깝게 떨어진다 생각해야 돼요.
가깝게 떨어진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시면 그립을 몸이랑 가깝게 하니까 얘는 풀려서 내려온다. 최대한 이 클럽 샤프트가 내 몸이랑 가깝게, 가깝게 떨어진다. 클럽 샤프트가 네, 더 가깝게 떨어져야 돼요. 백스윙 한번 해볼까요?
썩! 여기서 천천히 내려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떨어진다 생각해야 돼요.
아,
알겠죠? 많이 가깝죠?
네.
다시 가깝게. 그렇죠. 이런 이미지. 한번 스윙 한번 해볼게요.
네.
굉장히 멀어요, 지금.
왜 이렇게 멀어졌죠?
네. 지금도 보시면은
음,
얘가 백스윙 갈 때 뒤에서 이렇게 풀리면서 와요. 그러면 땡겨, 땡겨서 치는 거예요.
아, 네.
이게. 근데 아까 같은 경우 왼쪽으로 하는 경우는 그냥 풀린 상태 그대로 내려온 거예요.
네.
여기서 풀린 상태 당겨버리면 안 되고 최대한 얘를 유지해줘야 돼요. 얘 샤프트가 몸이, 내 몸이랑 최대한 가깝게요. 그러면서 임팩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만 임팩 구간에서 와서 가깝게 잘 오다가도 이럴, 이럴 필요 없어요. 최대한 가깝게 해주면서 이 밑에서는 그냥 안 맞더라도 가깝게 내려보세요, 한번.
음,
네. 그렇게 하고 한번 공이 어떻게 나가는지 보는 거죠. 다시 한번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썩. 그렇죠. 천천히 내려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내려와요. 오케이. 근데 지금 다시 한번 한번 더 해볼게요. 백스윙, 썩. 그렇죠. 천천히 내려보세요. 썩. 이때, 이때 잡아야 돼요. 이때 손목을. 이때 풀린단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계속 내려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힘이 없어야 돼요. 손에. 힘 없이 가보세요. 그렇죠. 이래도 채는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그 구간에서 내가 이 클럽을 보내려고 힘을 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힘을,
그럴 필요가 없어요.
힘을 빼라?
느낌으로는 내려올 때 힘을 쓰되 임팩 구간에서부터 아예 빠져버리는 거죠.
음,
왜냐? 그때부터는 내 힘이 아니라 이 채 내려오는 힘으로 가는 거니까.
네.
그죠? 아까보다 좋았어요. 그리고 이 손도 손이지만은 몸도 있잖아요.
네.
이 백스윙 갈 때 통상적으로 말하면 이 머리부터 몸, 이 상체 회전하고 내려올 때는 이 샤프트가 내 몸이랑 가깝게, 어떻게 보면 손목 각도를 유지하는 거죠.
손목 각도를 유지하라.
이게 제가 샤프트를 몸이랑 가깝게라고 설명을 드렸지만은 손목이 풀리기 때문에 유지하라고 그렇게 과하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실제로 붙으면 공이 안 맞죠. 근데 느낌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죠. Good shot. 어우, 지금 좋았는데요?
괜찮아요?
싹. 더 해줘야 돼요. 오히려 그렇죠. 이런 느낌. 좀 처진다라는 느낌 나도 돼요. 머리 더 와도 됩니다. 그렇죠. 처진다라는 느낌 하면서 그거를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이미지는 백스윙 올라갈 때부터 이 클럽 샤프트는 내 몸이랑 좀 가깝게 있는다라고 생각해도 된다는 거예요.
음, 제가 좀 멀리 올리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이렇게 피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좀 더 몸이랑 가깝게 한 상태로 얘를 계속 유지하면서 오는 거예요. 유지하면서.
몸이랑 가깝게. 지금도 멀죠? 더 가깝게 해야 돼. 클럽 샤프트가요, 샤프트가. 그렇죠, 그렇죠. 다운. 그렇죠. 샤프트가 최대한 유지, 몸에 가깝게 유지되면서 계속 하는 거예요. 백스윙부터 피니쉬까지 최대한 가볼게요. 가깝게. 그렇죠. 스윙. 오케이. 한번 공 한번 쳐볼까요? 이미지는 거의 진짜, 진짜 극단적으로 말하면 거의 붙다시피 해도 돼요. 어깨에 얹어도 괜찮으니까요. 네.
예.
손이 아니라 샤프트가 가깝게 해야 돼요. 클럽의 샤프트가.
네.
클럽 샤프트가 잘했는데 내려올 때 조금 멀어졌죠, 지금. 조금 더 가깝게 해야 돼요. 백스윙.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썩. 그렇죠. 천천히 내려보세요. 그렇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계속 하는 거.
이 오른쪽이 팔이 몸이랑 붙어 있으면 좋나요?
붙어 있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내 몸통이 이렇게 있잖아요. 몸통이 이렇게 있는데 백스윙 갔다가 이 오른쪽 팔꿈치가 어떻게 보면 내 복부 앞으로 내려와야 돼요. 너무 붙은 상태가 아니라. 그렇죠. 한번 다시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치면 안 돼요. 천천히 내려보세요. 이 앞으로 내려와야 돼요. 이게 닿으면 안 돼요. 이 닿지 말고 내려와야 돼요. 천천히 내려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만 심하면 닿는 거고 조금 덜 심하면 안 닿, 그 경계선이거든요.
여기 뭘 낄 수 없나요?
끼는 거는 아직까지는. 어우, 좋아요. Good, good, good. 어떤 이미지냐면은 이 제가 medicine ball을 가져왔어요. 백스윙을 갔다가 얘를 이쪽에 내려놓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백스윙 한번 해봐요. 맞죠? 이러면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래야 여기, 여기다 떨어뜨릴 수 있어요. 알겠죠? 손이, 손이 보시면은 이게 여기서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라 여기 살짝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이게 아니라. 이게 살짝 돌아가야 돼요. 대각선으로. 그렇죠. 그 상태로 여기다 한번 내려볼게요. 아니, 이거를 이렇게 만 상태로 밀면은 공이 뒤로 가요.
네.
다시 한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음.
알겠죠? 해볼게요. 백스윙. 서, 그렇죠. 끝이에요. 끝. 더 돌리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내려야 돼요. 땅. 그렇죠. 이미지는 최대한 내 손등이 이 어떻게 보면 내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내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손, 손, 이게 손가락을 피고 올라갔죠? 올라갔죠? 이렇게 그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 힘을 세게 써야 돼요. 알겠죠?
다운. 오케이. 채 잡고 스윙 한번 해볼게요. 샤프트 가깝게 손 쓰지 말고 가시죠. 이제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머리랑 아까 말했던 배꼽 같이 돌려주시고 써. 그렇죠. 천천히 내려보세요. 이게 돼야 돼요. 지금 이게. 이 구간에서 이걸 쓴단 말이에요. 이 구간에서. 얘를 이렇게 비틀어 버리면 안 되고 손을 최대한 얘를 유지한 상태로 얘를, 얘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유지한 상태에서 힘을 쓰는 거는 괜찮아요. 얼마든지. 근데 얘를 이용을 해갖고 해버리면 이 클럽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음.
알겠죠? 최대한 유지하면서, 유지하면서 줘요.
이, 이 왼손이 저길 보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정면.
그렇죠. 이게 정면을 본 상태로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얘가 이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위에서부터 돌려버리려고 하니까 얘가 엎어진 상태로 내려버린단 말이에요.
여기서.
어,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내려 그냥. 오케이. 이 내려오다가 살짝 풀어주는 포인트도 중요해요, 근데. 알겠죠? 오히려 힘을 더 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풀어진다 생각해야 돼요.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도. 스윙을 할 때 보시면은 이 백스윙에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제가 방금 말했잖아요. 이 손등이 그냥 유지하면서 내려오되 이제 힘을 풀어줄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가장 조금 풀어지기 좋은 포인트가 여기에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 와서 풀으라고 하죠.
어, 어.
이거 잘못된단 말이에요. 안 풀린단 말이에요, 이 상황에.
그렇, 근데 그렇게 안 해버리면 손목이 미리 풀리니까.
음, 미리 풀리는데 원래는 이거예요. 이 위치에서 풀리려면은 실제로 이거보다 조금 더 먼저 풀어줘야 돼. 이 정도에선 풀어줘야 여기서 풀려요.
음,
여기서 푼다 생각해줘야 실제로 여기서 풀리는 게 아니라 계속 오다 보면서 이 앞에서 풀린단 말이에요.
내려오면서 떨어져.
그렇죠. 근데 보통 여기서 풀으려잖아요. 그럼 안 풀린 상태로 그대로 가거나 치고 나서 풀려버려요. 이미 공은 실수가 나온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 못 찾는 게 아예 먼저 풀어버린다든지 또는 아예 안 풀고 그냥 그대로 가버린다든지.
음, 맞아요.
이게 좀 어느 정도는 아까 말한 이 손등 정면 바라봐 주면서 했을 때 내 추천드리는 옆구리, 옆구리하고 내 무릎 허벅지 사이 이쯤에서는 풀어줘야 공 맞을 때 풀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쯤에서 풀어줘야 돼요. 지금도 늦었죠? 그렇죠. 그쯤에서 풀어줘야 돼요. 최대한 내 옆구리하고 내 무릎. 그렇죠. 거기서 풀어줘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힘이 빠져요? 들어가요?
맞아요.
빠지죠, 오히려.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좀 풀린 것 같은데 좀 어땠어요?
어, 좀 풀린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어우, 좋아요. Good shot. Wow. Good shot. 봤을 때 손목 각도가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이라도 좀 덜 풀리긴 하네요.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늦게 풀면 좋은 거죠.
그렇죠.
조금 더 내려와서.
네. 그러니까 이, 그렇죠.
이쯤에서.
이때까지는 이게 유지해주면 더 좋죠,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팔은 더 내려와 있고 채는 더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 되면서 일단 힘은 많이 빠졌네요. 그래도 아까 거보다는. 어, 좋아요. 그렇죠. 최대한 샤프트 몸에 유지하면서요. 오, 좋네요. Good shot. Wow. Good shot. 어, 좋은데요? 한번 볼까요? Good shot. 어, 거리 많이 늘었네요. 아, 조금 더 유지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요.
음.
아, 조금만 더 늦게.
네, 이거, 이거 연습을 해갖고 풀어가야 돼요.
네.
아까 처음 친 게 육십칠 미터 나갔어요. 이게 처음 친 거거든요.
아,
솔직히 스윙 스피드는 방금 전 거랑 비슷하죠.
네.
비슷한데 보시면은 엄청나게 풀렸어요.
음,
거의 이, 이 백 넘어간 게 채가 여기 있었어요. 이 정도 차이에서 거의 사십 미터 이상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손이 더 내려오고 채가 더 손목을 버텼다면은
거리가 더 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건 한번 연습장 가서 한번 연습해보세요.